자 쇼트트랙 주니어 월드컵 남자 1500m 준준결승 3조 경기 시작합니다 2번 레인의 한병찬 선수가 경기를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이 나라 표시가 사실 제대로 안 되어 있긴 한데 네. 감안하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카메라도 초점이 좀잘안 맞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국가대표 트리코를 보시면서 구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1500m 경기는, 어, 초반에 막 치열한 몸싸움이나 순위 변동이 크게 없기 때문에 어떤 한 선수가 크게 움직일 때까지 계속 어, 탐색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임종은, 아, 한병찬 선수가 계속 거리를 두면서 저렇게 경기를 운영을 하고 있죠. 이렇게 거리를 두는 거는 나중에 추월할 때좀더 어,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거리를 두는 겁니다 쇼트트랙을 잘 모르는 분들이 보시기에는 어왜 저렇게 떨어져서 가라고 생각을 할수 있겠지만 한번에 속도를 올릴 때 공간이 없으면 어, 추월을 하기 힘들 수 있기 때문에 거리를 조금 두는 거를 하나의 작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네 바퀴 남은 상황 이제 승부를 한번 봐야 될 텐데 자 아웃 코스로 속도를 내는 한명 동수 네아 스피드가 굉장합니다 자 뒤에 선수들 거의 못뭐 쫓아오느라고 가랑이가 찢어지고 있죠. 자, 압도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는 한병찬 선수 마지막 한 바퀴 남았습니다. 자, 수월하게 1위를 차지하는 한병찬 선수. 준결승 진출입니다. 자, 남자 1500m 준중결승 경기. 한국 선수는 4번 레인의 임종원 선수가 경기를 하겠습니다. 지난 1차 대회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죠. 이 선수가 부상 때문에 한동안 고생을 하다가 이제 다시 폼을 올려서 국가대표로 선발이 되었는데 앞으로 좋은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냥 순서대로 경기를 하고 있고요. 자, 제일 후미에 떨어져 있는 임종원 선수. 자, 한번 치고 나가 봅니다. 네, 속도가 크게 높지 않을 때라 네, 스무스하게 나와주면 됩니다. 자, 한국 선수가 나오니까 뒤에 선수들도 어, 자연스럽게 움직임을 가질 수 밖에 없죠. 아무래도 지난 1차 대회에서 또 금메달을 딴 어, 이력이 있는 임종훈 선수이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이 견제를 할수 밖에 없습니다. 자, 움직임을 갖고 있죠, 또. 자, 호주 선수까지, 어, 선두로 치고 나가 봅니다. 아, 호주가 아니고, 미국 선수군요. 자, 네덜란드 선수까지 나오면서 다시, 어, 후미로 뒤쳐진 한국 선수. 아, 네덜란드 선수가, 네. 한번 충돌로 뒤떨어졌습니다. 자, 속도가 한층 올라가고 가고 있고, 지금 세 바퀴 남은 상황이라서 승부를 한번 해줘야 됩니다. 자, 나가는 속도를 올리고 있죠? 자, 임정원 선수. 자, 아, 스피드가, 뭐. 너무나도 부드럽게 1위까지 나왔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바퀴 남은 상황. 네. 안전하게 들어와주면 되겠습니다. 자, 1위로 골이 나는 임정원 선수. 중결승 진출입니다. 자 우리나라 선수 모두 중결승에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임정원 선수 1위, 그 다음에 중국 선수가 2위를 차지한 차지, 그 다음에 3 3위는 필리핀 선수가 차지를 했습니다.